지금 당신의 마음에 단비가 내립니다. 나의 운명이 바뀌는 시간, 안녕하세요. 관계 단비입니다. 여러분, 기적은 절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내 마음 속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은 우리가 무심코 던지는 말들에 대해 영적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들과 우리 삶에 끼치는 영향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의 언어 습관은 어릴 적부터 보통은 부모님이나 양육자들에게서 가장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사춘기 이후부터는 가깝고 친한 사람들의 말투를 나도 모르게 닮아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지켜보면 자신도 모르게 부정적인 말들을 툭툭 내뱉는 많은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짜증나, 몰라, 귀찮아, 죽겠네 등등 친한 사람이나 가족들과 함께 있을 때는 더더욱 부정적 언어 습관이 제어되지 않습니다. 또 우리나라 사람들은 특별히 남에게 좋은 말을 듣거나 칭찬을 들을 때조차 부정적인 답을 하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얼마 전 아이의 학교에 방문을 했는데 선생님께서 우리 선미는 정리를 참 꼼꼼하게 잘하더라고요 라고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럴 때 부모인 제가 해야 할 대답은 기쁜 마음으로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 되는데, 어떤 부모들은 칭찬받는 것이 쑥스러워서 아니에요, 집에서는 정리 안 해요 와 같이 일부러 아이의 허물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만약 칭찬받는 자리에 아이도 함께 있다면 칭찬을 받는 상황에서 부모가 자신의 허물을 들추어내는 것을 듣고 수치심을 느끼고 자존감이 낮아지게 됩니다. 솔직한 말을 하는 것은 좋은 것이지만 무엇보다도 말은 상황에 잘 맞아야 하는 것입니다. 잠언 15장 23절 말씀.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우리가 상황과 상대의 의도에 맞는 대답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기쁨이 생기기도 하고 관계가 틀어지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내뱉는 말은 그것이 일상생활에서 내뱉는 사소한 말이든 무언가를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말이든지 간에 모든 말에는 영적으로 죽는 말이 있고 생명의 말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말은 영적으로 내가 죽고 내 말로 인해 상대도 죽이는 말이 있습니다. 또 어떤 말은 내가 살고 상대 또한 살리는 말이 있습니다. 잠언 18장 21절 말씀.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과거에 저의 말에 대한 습관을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과거에 사람과 만났을 때에는 대화를 끊이지 않고 하는 것이 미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말을 하지 않으면 분위기가 어색해지고 저는 그런 분위기를 참지 못하고 무슨 말이라도 하곤 했었습니다. 물론 사람들은 저와 함께 있을 때 대화가 쉬지 않으니 웃고 즐거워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상대와 헤어지고 돌아올 때면 저는 어딘가 소모된 느낌이 들었고 마음속이 공허해지는 것입니다. 또한 저는 가족이나 친한 친구들과 있을 때 남에 대한 험담을 많이 했습니다. 이것은 저 스스로도 인식하지 못한 아주 나쁜 습관이었는데 길을 지나가다가도 내 기준에 이상하다고 생각되는 사람은 여지없이 웃고 조롱하는 말을 하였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스스로 잘났다고 생각하지도 않으면서 저는 저보다 더 못난 사람을 찾아서 험담을 함으로써 그래도 나 정도면 괜찮다는 위안을 받고 싶었던 것입니다. 저는 당시에 내 말이 영의 세계에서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전혀 알지 못했기에 험담에 대한 양심의 가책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저의 삶은 사춘기를 지나면서 하향 곡선을 타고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되고 싶은 나의 모습에서 점점 멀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불행이었고 절망이었습니다. 저는 사춘기 때부터 처음으로 느낀 이 불행이 제 말의 결과라는 것을 전혀 알지 못했고 인생이 힘들어져 갈수록 더 부정적인 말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성인이 되고 사회생활을 하면서부터는 이중적인 말을 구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나에게 득이 되는 사람 앞에서는 잘 보이려는 말, 긍정적인 말을 하고 나에게 득이 되지 않는 사람 앞에서는 생각나는 아무 말이나 막 했습니다. 당연히 부정적인 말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러다 한 번은 큰 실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회사에서 친해진 한 여직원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저에게 비밀 한 가지를 이야기해 주었는데 회사에서 비밀 연애를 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미혼의 남녀에게 연애 이야기만큼 흥미진진한 이야기는 없을 것입니다.
그 친구는 저에게 절대 비밀이라고 신신당부를 하면서 그 남자 직원과 일어난 일들을 세세하게 이야기해 주었고, 때론 다퉜을 때 고민을 털어놓고 저는 나름대로 상담을 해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저는 다른 친한 동료들에게 그 직원이 비밀 연애를 하고 있다는 말을 발설하고 말았습니다. 제 기준에서 그 동료들은 정말 친하다고 생각했기에 그들이 절대 비밀을 지켜줄 것이라고 확실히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몇 주가 흐르고 그 비밀 연애를 하고 있는 친구가 잠깐 이야기 좀 하자고 저를 불렀습니다. 그러더니 진지하게 묻겠다며 혹시 비밀 연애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에게 했느냐고 묻는 것입니다. 저는 속으로 몹시 당황했지만 도저히 솔직히 말할 용기가 나지 않아서 누설한 적이 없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친구는 너무나 속상해하면서 나는 너 외에는 그 누구에게도 말한 적이 없는데 어떻게 이런 소문이 퍼진 것인지 모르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혹시 누가 같이 있는 것을 본 것이 아니냐고 하면서 거짓말에 거짓말을 더해갔습니다. 결국 그 친구는 그 남자 직원과 헤어지게 되었고 저와의 관계도 서서히 멀어져서 제가 이직을 한 이후에는 관계가 끊기게 되었습니다. 저는 좋은 친구 한 명을 잃은 것이 무척 속상하면서도 철저히 비밀을 지키기로 약속했던 다른 두 동료들에게 깊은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두 명의 동료들과도 서서히 멀어져 총 3명의 친구를 잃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저에게 덮여진 이 미련함은 그런 큰 일을 겪고도 벗겨지지 않았습니다. 3명의 친구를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말의 중요성을 깨닫지 못하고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그런 식으로 살아갔습니다. 이렇게 습관은 참 무서운 것입니다. 습관은 내가 죽어가고 있음에도 죽어가는 줄 알지 못하게 하며 어느 순간 완전한 흑암 속에 들어갔을 때에는 나올 구멍을 찾지 못하는 절대절망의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저처럼 잘못된 말의 습관을 갖고 있는 사람의 결과는 철저한 외로움으로 찾아옵니다. 저는 20대 중반쯤부터 마음 나눌 사람이 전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때부터 철저한 외로움의 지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관계에 더 큰 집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회생활은 그런 저에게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새로운 곳에서 사회생활을 처음 시작할 때는 회사 사람들이 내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기에 저는 최대한 착한 사람, 믿을 만한 사람의 이미지로 사람을 사귀었습니다. 그래서 사회생활 속에서 만난 사람들과 어느 정도는 잘 지냈습니다. 그러나 나의 마음 깊은 곳까지 나눌 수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동안 말로 지은 죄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 힘으로는 도저히 이 산더미들을 다 치울 수 없었습니다. 저의 능력 밖의 일이었습니다. 저는 그것이 제가 쌓아놓은 죄라는 생각은 전혀 하지 못했을 뿐더러 무언가 모르게 가슴속에 쌓여있는 답답함과 외로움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전혀 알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나마 저의 숨통을 틔어준 사람은 남자친구였습니다. 내가 무슨 말을 하던지 내 편이 되어주고 기쁘게 들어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남자친구에게 깊은 내면의 이야기까지 다 하진 못했지만 그래도 나의 허물을 덮어주는 남자친구의 사랑으로 인해 저는 남자친구를 신처럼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자친구가 저를 교회에서 열리는 사랑과 사람 치유 세미나에 초대했습니다. 그곳에서 저의 자아가 산산이 부서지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 전까지 저는 불교의 교리를 좋아하는 무신론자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찾아오시니 불교도 이 세상 모든 종교도 나의 지식, 경험 등 나를 구성했던 모든 것들이 산산이 부서지고 오직 하나님과 하나님이 창조한 나라는 사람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감격과 동시에 하나님을 모르고 외면했던 지난날 나의 삶을 회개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조롱하고 모욕했던 것을 하염없이 눈물과 함께 회개했습니다. 그렇게 눈을 떴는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동안 쌓였던 가슴의 답답함과 외로움이 온데간데 없이 사라진 것입니다. 예전에는 하루를 살아도 왜 사는지 모르고 생각할 겨를도 없이 그냥 하루하루를 살았는데 하나님의 존재를 확실히 알게 된 후부터는 내가 오늘 살아야 할 이유가 너무나 분명해지는 것입니다. 내가 살아야 할 이유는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사랑과 사람 치유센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이 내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기 원하시는지 자세히 적혀 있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남자친구를 통해 인도해 주신 사랑과 사람 치유센터의 목사님께서는 사랑의 은사로 충만하셨고 신앙과 생활이 일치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제 영혼뿐만 아니라 육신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자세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목사님께서는 그중 늘 말의 중요성에 대해 가르치시고 성도들을 엄격하게 훈련하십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이 하는 말에는 두 종류로 나뉘어집니다. 나와 상대를 죽이는 말이 있고 나와 상대를 살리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말은 마음에서 나옵니다. 만약 내가 부정적인 말을 하면 내가 부정한 사람이 되고 긍정적인 말을 하면 좋은 사람이 됩니다. 물론 거짓으로 좋은 말을 하는 것은 부정에 속합니다. 성경에서는 말의 중요성에 대해 아주 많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으며 하나님이 한번 하신 말씀은 절대적으로 지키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타락한 천사인 마귀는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욕심에 사로잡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대적하였습니다. 그래서 마귀의 말은 상대보다 높아지고자 하는 교만과 욕심이 들어있습니다. 또한 부정적이고 자기중심적입니다. 상대를 인정하지 않고 자기 주장만을 내세우는 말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관계 속에서 특별히 사랑하는 가족들 사이에서 말 한마디로 인해 미움과 분노, 다툼이 쉬지 않고 반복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법은 우리가 무슨 말을 하든지 간에 우리가 말한 대로 그대로 거두게끔 만드셨습니다. 좋은 말을 하면 좋은 일이 일어나고 나쁜 말을 하면 나쁜 일이 일어납니다. 심지어 혼잣말이나 마음속으로 누군가를 험담하고 저주하는 것조차 그것이 전파되어 나에게 저주의 부메랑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전도서 10장 20절 말씀. 심중에라도 왕을 저주하지 말며 심방에서라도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공중의 새가 그 소리를 전하고 날짐승이 그 일을 전파할 것임이니라. 과거에 그렇게 부정적인 말을 많이 했던 제가 하나님을 만나고 사랑과 사람 치유센터에서 말의 습관을 바꾸는 훈련을 받으면서 생각지 못한 많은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사람을 보면 좋은 면을 바라보고 좋은 것을 진심으로 칭찬하는 습관이 생겼고 또 가장 어려운 부분인데 제가 잘못한 것을 사람 앞에서 정직하게 고백하는 용기도 생겼습니다. 나의 잘못을 인정하고 말하는 것은 쉽지 않지만 하고 나면 하나님께서 좋은 말을 하는 것보다도 더 큰 축복으로 갚아주십니다. 며칠 전에 저에게 일어난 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날은 제가 늦잠을 자는 바람에 새벽에 계획했던 일을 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속상한 마음에 혼잣말로 오늘 하루가 다 꼬여버렸네 라는 말을 하였습니다. 이 말을 하고 나서 양심의 찔림이 있었지만 마음이 분주해서 이내 잊어버렸습니다. 그렇게 아이들을 다 등교시키고 교회에 가는데 왠지 모르게 마음이 답답하고 우울한 기분이 드는 것입니다. 그러더니 배가 뭉치기 시작했고 기운이 쭉 빠지면서 피로가 몰려왔습니다. 기도가 시작되었습니다. 잠시 눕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임산부이니 배가 뭉치고 피로하면 당연히 누워서 쉬어야 한다는 것은 지극히 상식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하나님께서 제 양심으로 깨닫게 하시기를 지금 몸이 필요한 것은 몸의 문제가 아니라 영의 문제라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몸이 고통스러웠지만 참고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아침에 제가 혼잣말로 오늘 하루가 꼬여버렸네 라고 한 말로 인해 진짜 오늘 하루가 다 꼬여가고 있음을 알려주셨습니다. 제가 만약 이 문제를 지금 해결하지 않으면 오늘 하루가 꼬이는 것은 물론이고 내일도 장담할 수 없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부터 회개 기도를 했습니다. 진심으로 저의 잘못을 뉘우치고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했습니다. 저는 혼잣말이라고 했지만 뱃속에 있는 아이는 엄마로 인해 고통받고 있음을 깨닫고 너무나 미안했습니다. 배를 쓰다듬으며 주님의 보혈을 계속 의지하며 기도하는데 어느 순간 제 마음속에 답답한 것이 사라지고 뭉쳐있던 배가 풀리면서 머릿속까지 시원해졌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그동안 제가 모르고 지은 말의 죄들까지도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예를 들면 남편에게만큼은 비밀이 없어야 한다는 합리화를 하면서 다른 사람들의 허물을 스스럼 없이 이야기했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남편에게라도 남의 허물을 이야기하는 것은 그 남편으로 또한 죄를 짓게 하는 것이라고 하시면서 남을 실족하게 하는 사람의 죄에 대해 알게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7장 1절에서 2절 말씀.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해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있게 하는 자에게는 화로다. 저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해 할진대 차라리 연자맷돌을 그 목에 매이우고 바다에 던지우는 것이 나으니라. 또 저는 한숨을 쉬는 버릇이 있었는데 말을 꼭 하지 않더라도 한숨을 쉬는 것 또한 마귀가 준 것이며 우울함을 불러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야고보서 3장 8절에서 10절 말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으로 찬송과 저주가 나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보통 타인들 앞에서는 좋은 말, 축복의 말, 긍정적인 말들을 많이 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정작 정말 깊은 사랑의 대화를 나눠야 할 집에 들어와서는 자신의 남편, 아내, 자녀, 부모님, 형제들에게 자신도 모르는 사이 부정적인 말, 저주의 말을 여과 없이 내뱉습니다. 특별히 크리스찬들에게는 이것이 영적으로 큰 걸림돌이 되어서 하나님은 분명 계시는데 내 기도에는 응답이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또 세월이 흐를수록 가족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이중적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나의 입술로 죄를 짓게 하는 마귀의 일을 멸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마귀의 일을 어떻게 멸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내 말에서부터 마귀의 일을 멸할 수 있습니다. 내가 습관적으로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먼저 점검해야 합니다. 나와 상대를 죽이는 말을 하고 있는지, 나와 상대를 모두 살리는 말을 하는지부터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살리는 말을 하기 위해서는 내 안에 선악으로 판단하는 악한 귀신을 쫓아내고 예수님의 진리의 사랑을 받아야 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0절 말씀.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임하리니 이는 저희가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얻지 못함이니라. 제가 여전히 말의 실수로 영적인 고통을 겪은 이유 또한 제 안에 선악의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주신 진리의 사랑을 받으면 말로 죄를 짓기 전에 내 안에서 마귀의 일을 멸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내 입술에서부터 마귀의 일을 멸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저희 사랑과 사람 치유센터에서는 예수님의 진리의 사랑을 받아 말의 저주에서 구원받고 영혼육 범사의 축복을 받는 길로 인도하여 드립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끝 이메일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누구나 아름답습니다. 누구나 희망이 있습니다. 이상 메마른 관계의 단비 같은 소식을 전하는 관계의 단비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